자, 그래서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은 is half a mile, 그러니까 0.5마일, 0.5마일, 그러니까 below the apartment complex, 아파트 단지 0.5마일 아래에 있습니다. Down a steep hill, 가파른 언덕 아래로. 자, 여기에서는 뭐 틀린 건 없고요. 요거 가끔 가다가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일단 좀 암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half a mile로 쓰거나 a half mile 이렇게 쓰거나 똑같은 표현이에요. 반마일, 그러니까 0.5마일이라는 표현인데 이거는 그 이제 a를 이쪽으로 중간에 했을 때는 1마일의 반이란 뜻이고 이거는 앞쪽으로 쓰면 0.5마일이라는 뜻이에요. 약간의 그런 차이지. 근데 결국은 둘 다 0.5마일을 나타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보면은 학교 선생님들 중에는 꼭 교재에 원래 나와 있던 대로 그 해야 된다 이렇게 그 요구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거는 좀 암기를 해야 돼요. Half a mile 이렇게 교재에 쓰여 있더라 이런 식으로.